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임재범입니다. 아, 지금 저는 성수 BMW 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 삼 세대로 풀 체인지된 비엠더블유의 중형 에스유브이죠. 엑스쓰리를 소개한다 그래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X3, 뉴 X3 한번 꼼꼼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The All New BMW 엑스쓰리의 신차 발표회장을 찾아주신 기자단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BMW 코리아에서 상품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양성훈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프리미엄 SAV 시장의 성장은 가히 놀랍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천 년대 초반에 완만했던 성장 곡선과는 달리 이천 년도 중반 그리고 후반을 넘어서면서 급격한 성장을 보여주기 시작하면서 작년의 경우에는 프리미엄 SAV 성장 판매율이 전체 포드오 세단을 능가하는 모습까지 여러분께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프리미엄 SAV 성장에 BMW 엑스쓰리의 폭발적인 성장 역시 반영이 되어 있다고 그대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육십만 대가 판매된 BMW 일 세대 엑스쓰리를 시작으로 이 세대의 경우에는 약 육십사 퍼센트가 성장한 전 세계적으로 백만 대 넘는 판매고를 올리며 준중형 프리미엄 에스에이브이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오늘 소개해드린 삼 세대 엑스쓰리의 경우에는 중국형 모델까지 전 세계적으로 이백만 대에 가까운 판매를 목표로 SAV, 프리미엄 SAV 성장의 견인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높은 성장에 맞춰서 BMW 그룹 차원에서도 그에 맞는 투자가 필요했는데요. 그것은 바로 생산시설의 확충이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기존의 미국 스파탄버그 공장 이외에 중국형 모델을 위한 중국 셴양 공장, 그리고 남아공의 로슬린 공장의 엑스쓰리 생산시설을 확충했으며, 참고로 한국에서 판매되는 모든 엑스쓰리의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미국의 스파탄버그 공장에서 생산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서 보시는 새로운 삼 세대 엑스쓰리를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 엑스쓰리는 크게 디자인, 그리고 driving, 마지막으로 강화된 옵션 성능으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디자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엑스쓰리의 인상은 기존의 X레인지에 처음으로 선보이는 새로운 디자인 언어가 적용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kidney grille과 헤드라이트가 분리를 된 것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으며, 역시 icon light 디자인의 엘이디, adaptive 엘이디가 기본 전 엑스쓰리에 적용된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kidney grille은 보다 커졌으며 보넷 위에도 다양한 캐릭터 라인, 그리고 kidney와 헤드라이트가 떨어지는 이 부분까지도 추가적인 캐릭터 라인이 추가돼서 차량을 보다 근육질의 당당한 전면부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측면부를 보시면 기존과는 달리 기존 신세대 삼 세대 엑스쓰리의 경우에는 보다 날렵한 roofline, 밑으로 떨어지는 roofline을 통해서 차량을 보다 날렵한 측면부를 완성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front fender에서부터 rear light까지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을 통해서 보다 차량을 길어 보이는 모습까지도 연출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새롭게 디자인된 rear 스포일러, 그리고 쓰리디, 그리고 보다 입체적인 디자인의 rear light, 그리고 보다 커진, 그리고 양쪽에 위치한 배기 파이프를 통해 엑스쓰리의 당당한 후면부 역시 그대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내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기본적으로 터치 지능이 가능한 BMW 새롭게 적용 내비게이션 시스템은 물론 이번 엑스쓰리를 통해 처음으로 선보이는 변화스카 가죽이 적용된 엑스쓰리, 거기에 X라인의 경우에는 가죽, 오 시리즈 상위 모델에 적용되어 있는 가죽 대시보드를 적용함으로 해서 엑스쓰리의 인테리어를 보다 고급스럽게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디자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다면 이제 driving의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쓰리는 역시 BMW 모델로서 달리는 즐거움이 중요한 것은 강조하지 않아도 잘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이나믹한 driving을 위해서 선제, 선행되어야 할 무게 절감에 있어서도 이전 세대 대비 최대 오십오 킬로그램을 절감했을 뿐만 아니라 BMW가 자랑하는 앞뒤 오십 대 오십의 무게 배분, 더 나아가서는 동급 최고의 공기저항 계수를 달성함으로써 보다 다이나믹한 주행이 가능한 밑바탕을 완성했습니다. 여기에 BMW가 자랑하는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인 xDrive, 그리고 전 모델의 퍼포먼스 컨트롤을 적용함으로써 코너링 진입 시에는 안쪽 바퀴에 제동을 걸어줌으로써 상대적으로 바깥쪽 바퀴에 구동력을 많이 배분해서 보다 날렵한 코너링을 가능하게 할 뿐만 아니라 고속 주행 시에는 가변식 스포츠 steering을 통해서 운전자로 하여금 보다 직관적이고 좀 스포티한 핸들링까지 느낄 수 있는 감각을 역시 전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상위 모델에는 dynamic damper control이 적용이 되어서 댐퍼에 장착된 센서가 노면의 상태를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서 어떠한 노면 상태에도 최적화된 서스펜션 세팅 값을 그대로 전달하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다이나믹한 주행 성능뿐만 아니라 driving assistant를 통해서 보다 안전한 주행까지도 보조합니다. 보행자 접근 경고 및, 경고 및 제동 보조는 물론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그리고 의도치 않은 차선 침범 시 steering wheel에 진동을 줌으로써 운전자에게 알려주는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등 운전자와 보행자, 더 나아가서는 상대방 운전자까지 안전을 보호하는 시스템 역시 전 엑스쓰리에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는 편의사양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죠. 보시는 바와 같이 앞서서 말씀드렸던 adaptive 엘이디, icon light 디자인의 adaptive 엘이디가 적용됨으로써 보다 넓은 조사거리뿐만 아니라 자연광에 가장 가까운 색온도를 통해서 야간 운전 시에도 운전자의 눈의 피로도를 낮춰줄 뿐만 아니라 cornering light 그리고 high beam assistant와 같은 adaptive light로서의 보다 추가적인 기능성 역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준중형 SAV 최초로 저희가 디스플레이 키를 적용해서 차량 키를 통해 차량의 현재 상태, 주행 가능 거리, 차량의 이상 여부를 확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무선 충전 기능을 통해서 디스플레이 키의 충전은 당연하고 거기에 더해서 mobile device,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mobile device 역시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간단한 무선 충전을 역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터치 기능이 가능한 내비게이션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오 시리즈를 통해 처음으로 선보였던 새로운 인터페이스 역시 엑스쓰리에 그대로 반영이 되어 있어 운전자가 원하는 메뉴, 운전자가 원하는 레이아웃을 최적화된 레이아웃을, 본인만의 레이아웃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기능 멀티, 다기능 instrument panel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 모드에 따른 화면의 전환뿐만 아니라 각 모드에 맞는 최적화된 정보 역시 직관적인 파악이 가능합니다. 자, SAV, BMW 엑스쓰리는 동급 최고의 적재 공간까지 자랑합니다. 오백오십 리터에서 최대 천육백 리터에 달하는 큰 적재 공간뿐만 아니라 트렁크 하단에 추가 적재 공간을 통해서 적재 공간의 활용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십 대 이십 대 사십, 쓰리 피스로 분할되는 through loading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긴 물건을 적재하더라도 가운데 부분만 접음으로써 성인 네 분이 안전하게 편안하게 탑승하신 채로도 긴 물건을 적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엑스쓰리는 앞좌석 그리고 뒷좌석의 편의사항을 높이는 데도 많은 초점을 맞췄습니다. 상위 모델에는 BMW X3 최초로 통풍 시트를 적용해서 언제든지 언제나 쾌적한 seating comfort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뒷좌석에는 기본적으로 넓어진 휠베이스를 화-, 바탕으로 한 충분한 legroom, 거기에 뒷좌석 경우에는 최대 뒤로 육 도를 더 누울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쾌적한 seating comfort까지 제공함으로써 장거리 여행에도 편안한 뒷좌석 승차 공간까지도 저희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BMW 최초로 적용된 쓰리 존 에어컨 디자인을 통해서 뒷좌석에서도 온도 및 풍량을 조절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동급 경쟁 모델에서 유일하게 뒷좌석 sunblind까지 제공함으로써 뒷좌석의 편의성을 한층 더 높일 수 있는 옵션 역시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parking assistant 기능이 적용돼서 차량이 주차 구간을 인지를 한다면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평행 주차, 직각 주차, 모든 주차를 차량이 알아서 마무리해주는 기능 역시 전 모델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위 모델은 surround view까지 포함이 되기 때문에 간단한 터치 혹은 제스처 command를 통해서 차량의 삼백육십 도를 돌려볼 수 있는 기능 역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실내 공간 역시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다 여섯 가지의 다양한 조명을 통해서 아늑한 실내 공간을 연출하는 ambient light, 그리고 세븐 시리즈를 통해 처음으로 선보였던 welcome light 카펫 역시 전 엑스쓰리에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에도 실내외적으로 보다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X라인의 경우에는 전 모델의 가죽 대시보드를 적용해서 M 스포츠 패키지와는 다른 X라인만의 보다 고급스러운 실내를 완성해주고 있습니다. 자, 국내에 출시되는 라인업과 주요 옵션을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기존에 이전 세대에 있었던 회색으로 표시된 옵션, 거기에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파란색으로 표시된 옵션들, 여러 가지 옵션들이 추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국내에서 판매되는 이십 디 M 스포츠 패키지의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한 육천팔백칠십만 원, 그리고 동일한 옵션에 X라인이 적용된 이십 디 X라인의 경우에는 삼백만 원 낮은 육천오백팔십만 원, 그리고 이십 디보다 많은 옵션들이 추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삼십 디 모델들의 가격은 각각 팔천육십만 원과 팔천삼백육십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자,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엑스쓰리는 크게 새로운 디자인 언어가 반영된 보다 차별화된 디자인, 그리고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을 함께한 그리고 보다 동급 최고의 다이나믹한 운동 성능, 마지막으로 전좌석에 해당되는 보다 강화된 편의사양, 이 세 가지로 요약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준중형 프리미엄 에스에이브이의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합니다. 보다 강한 상품성으로 돌아온 칠 년 만에 돌아온 BMW 엑스쓰리가 다시 한번 벤치마크가 될 것을 확신하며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